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든 암호화폐 정보를 담고 있는 비트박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이슈는 일론 머스크의 효과를 받고 있는 도지에 관해 세 가지 이슈를 준비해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오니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의 건강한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도지 이슈는 홀더분들이나 매수 준비 중인 분들께 큰 도움 내용이오니 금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입니다. 머스크의 트위터 거래가 실패한 후 도지코인의 가격 분석에 대한 이슈인데 내용을 살펴보자면 지난 토요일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로 인해 밈코인의 주류 채택 전망이 무너지면서 폭락했습니다. 도지는 뉴스 이후 4% 이상 하락했으며 현재 0.069 주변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이 토큰은 최근 몇 주 동안 머스크의 발표에 대해 더 차분한 반응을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머스크는 변호사가 트위터에 보낸 서한을 통해 금요일 늦게 거래를 취소했는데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은 올해 초 트위터를 약 430억 달러에 인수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에 보낸 편지에서 플랫폼의 스팸 및 가짜 계정 평가에서 트위터의 공개 부족을 언급했었는데 결국 테슬라 CEO는 같은 우려로 지난 5월 트위터 거래를 중단했죠. 세계에서 가장 큰 밈코인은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트위터에 통합할 가능성을 조롱한 이후 협상의 초기 발표에 크게 반발했는데요. 머스크는 거래 이전에도 밈코인의 열렬한 지지자였으며 토큰의 인기 상승과 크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효과는 약해질 수 있는데 일부 제품에 대해 도지코인을 수락한다는 머스크의 보링 컴퍼니의 최근 발표는 토큰에 제한된 영향을 미쳤습니다. 트위터 이사회가 머스크의 거래를 수락했을 때 밈코인은 27% 상승했는데 그러나 그 이후로 그 이익을 날카롭게 굴복했습니다. 도지는 현재 연간 약 59% 하락하고 있죠. 하지만 도지코인은 트위터 거래 취소의 영향을 받는 유일한 자산이 아닌데요. 트위터 주가는 금요일 애프터마켓 거래에서 폭락했으며 트위터는 이제 머스크에 대해 법적 조치를 취하여 거래를 이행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둘 사이에 장기간의 법적 분쟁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머스크가 토큰의 주요 후원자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것은 도지코인 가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통화와 관련된 사기 혐의에 대해 머스크를 상대로 한 별도의 소송도 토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현재 머스크는 트위터 거래를 파기하면서 아마도 트위터와 머스크가 꽤 오랜 기간 동안 법적 싸움을 할 것으로 보이며 마치 리플과 SEC가 떠오르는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다음 이슈는 도지코인의 개발자는 도지코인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내용을 보자면 도지코인 파운데이션의 사명은 도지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상품과 서비스를 교환하는 사실상의 수단이 되도록 하는 것인데요. 도지코인 파운데이션의 이사인 티모시 스테빙은 도지코인을 사용하여 호주 카페에서 커피를 구매하는 동시에 지역 예술가에게 도지코인에서 독점적으로 예술 작품을 판매하도록 권장하면서 이 만트라를 거리로 옮겼습니다.
지난달 일련의 트윗에서 도지코인의 공동 창립자인 빌리 마커스는 암호화폐에 대한 자신의 열망을 공유했는데요. 그는 도지코인이 존재 이유를 갖고 계속해서 유용성을 추가하기를 원합니다. 이어서 도지코인 파운데이션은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비구속 도지코인 지갑을 만들고 제품 및 서비스에 대해 도지코인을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젝트를 제공함으로써 도지코인이 전세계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을 최대화하려고 한다고 말합니다. 도지코인 팀은 리브 도지코인, 프로그래밍 라이브러리 또는 도지코인 프로젝트 개발을 위한 building block 세트를 사용하여 지난 몇 개월 동안 수많은 미래 도지코인 프로젝트에 기반을 지속적으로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이니셔티브 중 하나인 기가월렛은 일반 비보관 지갑과 도지코인 네트워크의 통합을 통해 온라인 팁 및 상거래를 위한 무료 drop-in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 이슈는 일론 머스크가 만든 지하터널 굴착 회사 보링 컴퍼니가 미국 라스베이거스 고속터널에 가상화폐 도지코인 결제 옵션을 도입했습니다. 보링 컴퍼니는 현재 무료인 베이거스 루프를 유료로 바꾸고 결제 수단의 하나로 도지코인을 허용하기로 했는데요. 유료 전환 시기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나 1회 이용 요금은 1.50달러, 하루 요금은 2.50달러입니다. 이용객은 신용카드와 현금 외에 도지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앞서 말한 베이거스 루프는 터널에 배치된 테슬라 전기 차량의 승객이 타 원하는 장소로 이동하는 교통수단입니다. 2012년 도심 교통체증 해소를 위해 머스크가 제안한 초고속 터널 하이퍼 루프 프로젝트의 하나로 건설됐습니다. 차량이 반진공 원통형 튜브 안에서 자기 부상의 초고속으로 달리는 개념이며, 하지만 초기 구상과 달리 현재 베이거스 루프는 시속 35마일 속도로 운영 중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도지에 관한 이슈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의견을 드려보면 도지코인이 얼마까지 갈 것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 솔직히 예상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도지코인의 무기는 바로 머스크죠. 따라서 도지코인의 호재라고 하면 일론 머스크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몇 달에 한 번씩 트위터로 도지코인이 테슬라의 결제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언급도 했었으며 실제로 테슬라의 차가 아닌 일부 상품에 대해 허락을 한 상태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만약 일론 머스크가 진짜로 도지코인으로 테슬라의 차에 결제를 승인해준다면 엄청난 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가능성은 가능할지 몰라도 아직은 먼 미래의 이야기이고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 상황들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당분간의 가격 상승은 기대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아직 트위터와 머스크 관련해서 법적 상황도 끝나지 않은 상태이며 만약 지금 상황에서 오른다고 치더라도 아주 약간의 소폭 상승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지 홀더분들이나 신규 투자자분들께서 도지에 대해 더 많은 소통을 나눠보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